저는 굉장히 가난한 삶을 수년간 지속해 왔습니다. 아시죠? 자, 이제 한 달에 삼십만 원으로 생활비, 월세, 핸드폰비 내면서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 월세만 해도 삼십만 원 넘지 않냐 했는데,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내가 한번 돈을 좀 벌어봐야겠다, 내가 풍요를 창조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창조하기 전에도 이미 많은 것들을 체험을 했죠. 정말 왼수하고 절친이 되기도 하고, 최악의 직장 상사나 군대 선임이나 그런 사람들과 다시 사이가 좋아지기도 하고, 의사가 너 불구로 살아야 돼 평생 그 말을 들었는데 그거를 이제 마음의 힘으로 회복하기도 하고, 어, 원하는 대학교에 가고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나기도 하고 연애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다가 맨 처음, 정말 완전 맨 처음 돈에 아예 관심이 없다가 그때 이제 사람들이 아, 춘카야님은 생각이 현실이 된다고 하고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왜 돈은 끌어당김 안 하시냐 뭐 이렇게 말씀들 하셔서, 아, 그래 그러면 나도 한번 돈을 창조를 해봐야겠다 해서 첫 번째로 했던 거, 맨 첫 번째, 완전히 정말 돈이 없는 상태에서 첫 번째 시작이 바로 네 이겁니다. 사만 원. 첫 번째 도약은 사만 원이었어요. 이거는 저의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다른 방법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다른 방식으로 풍요의식 확장할 수도 있는데, 오늘 방송에서 설명드릴 것들은 전적으로 제가 풍요로 나아간 방법이니까 보시고 한번 참고해보세요. 참고.
사만 원이 전재산일 때, 그리고 통신비 사만 원 내야 되는 상황에서 그 돈 후딱 빼서 오천 원짜리로 바꾼 후 오천 원짜리 여덟 장의 축복의 메시지를 적어서 동네 곳곳에 숨겨둠.
자, 사만 원이 전재산이었고 통신비 사만 원 내야 돼요. 그래갖고 이제 막 그때 그때 뭐였지? 엘지 썼나? 엘지에서 돈 내라고 막 삼백팔십칠 원까지 긁어가던 그런 상태에서 나머지 사만 원까지 뺏길까봐 사만 원 후딱 빼갖고, 아, 생각해보니까 사만 원 뺀 게 아니라 지갑에 있는 돈을 통장에 넣으면은 그대로 사라지는 그런 순간이어서, 근데 사실은 근데 내야 되잖아요. 당연히 핸드폰 요금 내야 되는데, 근데 안 냅니다. 안 내고, 어, 그때는 이제 갑자기 그거를 오천 원짜리로 다 바꾼 다음에 어, 축복의 메시지를 적습니다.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길 바라고 계셨죠? 하늘에서 돈이 떨어졌습니다. 이걸로 맛있는 음료수 사 드세요. 오늘 하루도 뭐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축복의 메시지를 적어서 동네 곳곳에 숨겨뒀습니다. 이거를 할 때 엄청나게 풍요로운 마음이 듭니다. 풍요로운 마음. 엄청 기분 좋더라고요. 자, 첫 번째 포인트가 나온데 금액이 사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거 저 전재산이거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 전재산이었어요. 전재산이었고 그 사만 원 저 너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진짜 이거는 전 꼭 있어야 되는 돈이었고, 쓰면 안 되는 돈인데 써버립니다. 미쳐갖고 제가 이런 식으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렇게 전재산을 환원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엄청나게 부자가 된 기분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겨우 사만 원인데 겨우 사만 원으로 엄청나게 부자가 된 느낌이 들었어요. 엄청나게 부자가 된 느낌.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게 한 달 뒤에 팔십만 원이 됩니다. 풍요로운 마음을 느꼈더니 이게 한 달 안 돼서 이십 배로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 팔십만 원 어디서 왔냐 할 수 있는데 이때 이제 머릿속에 영감이 든 거예요. 영감이. 그때 돌멩이 팔라는 영감 왔습니다. 돌멩이를 팔아라 했는데 뭔 돌멩이를 팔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진짜 돌멩이 팔라는 영감이었어요. 그때는 파워스톤이 아니라 그냥 진짜 돌, 말 그대로 그냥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를 팔라는 영감이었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진짜 이상하잖아. 이상해서 아, 에고가 미쳤구나, 정신 차려라 그러면서 이제 무시했죠. 그랬는데 다음날 또 와. 어, 그냥 돌멩이 말고 예쁜 돌을 팔아라, 이렇게 영감이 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막 마음에 막 걸리는 거야. 이게 말이 돼? 하다가 막 찾다가 찾다가 예쁜 원석을 팔아라. 영감이 계속해서 구체화가 되는 거예요. 구체화가 돼서 하트 모양의 예쁜 원석을 팔아라 라고 했고, 이걸 그냥 파는 게 아니라 감사 만 번을 담아서 감사의 에너지를 판다고 생각하고 팔고, 그때 그 저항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아니 무슨 돌멩이를 감사의 에너지를 팔고 뭐고 막 이렇게 해갖고 그 당시에는 그게 되게 이상하고 거부감이 너무 심했어요. 제가 되게 현실주의자에다가 막 그런 사람이라서 좀 되게 이상하다. 끝까지 저항을 하다가 아 그래, 이게 너무 구체적으로 일주일 동안 막 이게 영감처럼 오는데 쌩까지 말자. 속는 셈 치고 해보자. 속는 셈 치고 하는데 내가 이거 해서 한 달 동안 다섯 개 이상 팔리면 이거는 이제 내가 앞으로도 할 거고, 근데 이게 한두 개 팔리고 말면은 하지 말자 했는데 다행히도 첫 번째 달에 여덟 개가 팔리면서 들어온 돈이 팔십만 원이었어요. 들어온 돈이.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풍요가 시작됩니다. 제가 옛날에 말을 할 때는 내가 사만 원을 나눠줬더니 팔십만 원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중간 과정을 생략해서 얘기를 한 적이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 과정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가 조금 더, 어, 자명하게, 어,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만 원을 후원했을 때 팔십만 원이 갑자기 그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돈 벌 수 있는 영감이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요. 자, 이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진짜 하기 싫었어요. 뭐, 뭔 돌멩이를 왜 팔아? 어, 이거 진짜 하기 싫어. 그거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유튜브 수익이 많이 나오거나 뭐 로또가 되거나 코인 같은 걸로 대박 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은 약간 여러분들 찔리는 분들도 있고 공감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 나도 저런데 지금. 여러분이 보면서 어, 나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아, 내가 이 부분에서 내가 좀 방향을 잘못 잡았구나. 그런 것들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준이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바람과 다르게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유튜브 수익, 로또, 뭐 코인, 나는 이런 루트로 들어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생뚱맞은, 태어나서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는 이런 돌 뭐 알지도 못하고 어 그랬는데 그 영감이 와서 돌을 팔라고 해서 팔았는데, 신기한 게 그때는 파워스톤이 뭔지도 모르고 원석이 뭔지도 모르는데 생각해보면 제가 몇 년 전부터 파워스톤을 팔았던 거예요. 그때는 파워스톤 공부도 안 했는데 지금이야 공부를 하고 제대로 하지만 본능적으로 파워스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때부터 하게 됐다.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는 풍요가 흘러 들어오는 루트를 한정하지 마라. 제 경험상 제가 바라는 방식으로 안 왔던 것 같아요. 물론 초창기 한정입니다. 초반에는 진짜 이상한 식으로 들어와요. 뭐 예를 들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내가 돈을 벌고 싶은데 왜 자꾸 주변에서 돈을 주지? 아빠가 주고 엄마가 주고 삼촌이 주고.
이게 창조한 게 맞아? <laughs> 초창기에는 이런 식으로 막 이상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일을 해서 벌거나 뭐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막 자꾸 막 주, 주변에서 돈을 주거나 아니면은 친구가 선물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줌, 기프티콘을 갑자기 많이 받음, 사소한 이벤트에 당첨이 많이 됨. 초반에는 약간 풍요가 내 예상과 다르게 옵니다. 네, 초창기에는 이렇게 와요. 근데 궤도에 올라서면은 그때는 어느 정도 예상 범주 내에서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어. 자, 두 번째, 풍요의 흐름을 이어가리. 돈으로 씁니다. 돈으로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자, 십만 원으로 풍요를 창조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가난한 삶을 수년간 지속해 왔습니다. 아시죠? 자, 이제 한 달에 삼십만 원으로 생활비, 월세, 핸드폰비 내면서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 월세만 해도 삼십만 원 넘지 않냐 했는데 어, 월세 이십오만 원이었어요. 강원도에 월세 이십오만 원이었고 어, 완전히 다 부서져가는 집이었고 문이 여러분이 아는 문이 아닙니다. 철문인데 사람 키의 한 절반 정도까지밖에 안 와요. 정말 옛날 집, 정말 옛날 집에 정말 다 부서져가는, 막 모래가 여기저기 막 떨어져 있고 벽이 부서져가는 그런 집이었는데 월세 이십오만 원짜리에서 룸메랑 같이 십이만 오천 원씩 내면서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무조건 쌀 가지고 와야 돼. 밑반찬 무조건 집에서 갖고 와야 돼. 그렇게 하면 핸드폰비 내고 나머지 생활비 그냥 어쩌다가 한 번씩 어, 편의점에서 삼김에다가 플러스 이제 라면, 진짜 오천 원 쓰는 날은 정말 과소비하는 날입니다. 정말로 돈을 안 쓰고 생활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신발도 절대 비싼 거 안 신고요. 저기 이제 시장 가면 이, 삼만 원짜리 신발 있어요. 삼만 원도 비싼 거야. 거의 이만 원짜리 샀습니다. 그거 사갖고 신발이 반으로 쪼개지거나 찢어지거나 하여튼 그렇게 될 때까지 신었고, 옷을 보통 막 십 년, 십오 년씩 입고, 양말은 무조건 구멍 뚫릴 때까지. 이렇게 굉장히 가난한 삶을 살았는데, 사실 근데 이걸 되게 저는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이거 한다고 해서 내가 뭐 비참하다 이런 생각 한 적은 없어요. 사실은 돈이 없어서 그냥 없는 돈에서 생활하는 거지, 이게 뭐 비참하고 뭐고 뭐 그런 생각은 못 해본 것 같아요. 어, 가끔 이제 뭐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게 조금 약간 가끔 속상하긴 했는데 솔직히. 그래서 이때 먹고 싶은 걸 못 먹었던 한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요. 예를 들면은 어제는 어떻게 제가 flex를 했냐면은 갑자기 비냉이 먹고 싶어. 근데 옆에 봤더니 비빔밥도 팔아. 이것도 먹고 싶어. 그리고 고기도 먹고 싶어. 그래서 세 개 다 시킵니다. 비냉, 비빔밥, 고기 세 개 다 시켜. 그러고 다 먹습니다. 김밥 천국 있죠. 김밥 천국에 가면은 보통은 이제 하나만 먹으면 배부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시키고 안 시키는데 지금은 가면은 먹고 싶은 거 다 시킵니다. 떡볶이도 시키고 돈가스도 시키고 김밥도 시키고 라면도 시키고 다 시킵니다. 그리고 막 배 터지게 먹어요. 근데 뭐 맨날 그러는 건 아니고, 아, 한 번씩 먹고 싶을 때 그렇게 해요. <laughs> 그러면은 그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어쨌든 그렇게 신발이 이, 삼만 원짜리 신었는데, 제가 이제 처음으로 어, 내가 이제 풍요의 흐름을 한번 타보겠다 하면서 이 흐름을 이어가 보겠다 하면서 십만 원짜리 신발을 과감하게 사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야, 겨우 십만 원짜리 신발 이러는데, 십만 원이면은 제 한 달 생활비 삼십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생활비 삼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백팔십만 원 버는 사람이 어, 육십만 원짜리 신발 사는 느낌입니다. 육십만 원짜리 신발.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flex였고, 어쨌든 간에 처음으로 십만 원짜리 신발을 샀는데 신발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굉장히 야들야들 막 부드러워갖고 그때 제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만 원짜리 신발도 예뻐요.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때는 이만 원짜리나 십만 원짜리나 별 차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십만 원짜리 사니까 너무 편한 거야. 너무 편해요. 말도 안 되게 편합니다. 야, 이거는 진짜 제가 이만 원짜리 신발을 사서 신을 때는 맨날 발에서 피가 났습니다. 이거 샀을 때는 한 번도 피가 난 적이 없어. 그래서 와, 너무 놀랬던 거죠. 아니, 신발 사면 항상 피 나는 거 아니었어? 이거 원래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발 길들여질 때까지, 신발 길들여질 때까지 아파야 되는데 <laughs> 왜 안 아프냐 이거 하면서 너무 놀래갖고, 제가 완전 집돌이거든요. 집 밖에 나가는 거 되게 싫어해요. 집 밖에 나가는 거 너무 싫어해서 집에 항상 붙어 있는데 그때 신발 사고 너무 좋아갖고 집 밖에 나가갖고 계속 걸어다니면서 아, 너무 행복해. 너무 부드러워.
그렇게 풍요로움을 엄청나게 느꼈어요. 그러면서 다르구나. 비싼 건 좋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그 전까지는 항상 제일 싼 거, 가성비 좋은 거 이런 것만 따지다가 아, 비싼 게 좋다. 처음으로 안 거야. 아, 비싼 게 돈값을 하네. 이때가 아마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 이거 보고 내가 롤렉스를 살 돈은 없고 십만 원짜리 신발은 살 수 있지 않냐. 요거는 내가 조금만 절약하면 어떻게든 뭐 할 수 있지 않냐 라는 생각이 들어서 했던 거예요. 내 수준에 맞게 하자. 내 수준에 맞게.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사만 원으로 풍요 의식 느꼈잖아요. 사만 원. 그 다음에 얼마야? 십만 원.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쵸? 풍요의 의식을 처음에 만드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 않아요, 처음에. 근데 사람들이 항상 비싼 거 살려고 해. 수준에 안 맞는. 수준에 안 맞는 비싼 걸 쫓으니까 아, 전 돈이 없어서 그걸 못해요 하는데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사만 원 정도 쓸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십만 원 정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만 원. 풍요의 파티를 열어보세요. <laughs> 너무 늙은이 같나요, 말투가? 저는 진짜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갑자기 뭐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적은 돈부터 다 계속 벌었기 때문에. 이때가 삼십만 원이었잖아요. 십만 원짜리 신발 사면서 풍요로움 느꼈을 때 이때 그래도 한 백만 원 벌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세 번째 풍요의 파티를 열어보자. 여기서는 뭐 하냐면은 슈퍼마켓이랑 마트에 가서 flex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냐? 여러분한테 옛날에 말씀드렸다시피 가격표 안 봐요. 가격표 절대 안 보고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담아요. 그냥 장바구니에 막 담아. 때려 담아. 슈퍼마켓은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갔고, 그리고 마트는 이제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갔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flex 하면은 많이 나왔을 때가 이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많이 나와봤자 이십만 원입니다. 가면은 어떻게 이십만 원이 나오냐? 그 카트 있잖아요. 쇼핑 카트에다가 사고 싶은 거 다 때려 담아요. 라면 왕창 막 박스채 막 때려 담고, 과자도 왕창 담고, 먹고 싶은 거 뭐 사고 싶은 거 뭐 집에 좀 떨어진 거 막 담다 보면은 보통은 한 십만 원대, 십만 원대 나오고 많이 나오면 이십만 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거 하죠? 기분 째집니다. 이십만 원의 풍요로움이 절대 아니야. 이거는 약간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쓴 것 같아. 편의점 말고 동네 슈퍼마켓에서 하면은 좋은 점이 아저씨랑 친해지고 슈퍼마켓 브이아이피가 될 수 있어요. 어, 아저씨가 지나갈 때 뭐 하나씩 챙겨줍니다. <laughs> 그러면은 진짜 기분이 좋아. 별것도 아니잖아. 슈퍼마켓에서 돈 쓰는 거 누가 못해. 할 수 있지만 기분이가 좋다. 엄청나게 기분이 좋고 풍요로운 느낌이 왕창왕창 든다. 한 달에 이십만 원에 느낄 수 있는 이십만 원의 행복. 지금 물가로도 이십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물가로도 뭐 거기 마트 가갖고 뭐 소고기 사고 이러지 않은 이상은 괜찮아요. 뭐 돼지고기 이런 것도 괜찮아. 사도 충분히 이십만 원 선에서 끊어집니다. 보통은 먹을 거 위주로 사면 돼요. 먹을 거 위주로. <laughs> 좀 약간 이게 몸에 좋은 건 아니지만 제가 라면을 좀 좋아해서 라면을 종류별로 내가 좋아하는 모든 종류의 라면을 다 사요. 그래갖고 집에 와서 종류별로 찬장에다가 꽉 채워놔. 라면 하나씩 빼먹을 때마다 진짜 행복해요. 별것도 아닌데 별것도 아닌데 진짜 행복해. 저 그 영상 보고 따라했더니 진짜 한 손 가득 풍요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풍요로움이 느껴진다니까요. 진짜 가성비 짱이에요. 가성비 짱. 음.